챕터 6 비극적인 이별의 순간. 1603년 초 정호에게도 마침내 그 무서운 병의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기침 정도였지만 며칠 지나지 않아 고열에 시달리게 되었어요. 여보, 괜찮아요? 얼굴이 너무 안 좋아 보여요. 조금 몸살인 것 같아요. 며칠 쉬면 괜찮아질 거예요. 정호는 월이를 걱정시키지 않으려고 애썼지만 병은 빠르게 악화되었습니다. 몸에 붉은 반점이 생기고 숨쉬기도 어려워졌어요. 월이는 밤낮으로 남편을 간병했습니다. 다른 의원들을 찾아가 약을 구해오기도 하고 정성껏 죽을 끓여 먹이기도 했어요. 월이야, 미안해. 내가 이렇게 아파서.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해요? 당신은 사람들을 살리려다가 이렇게 된 거잖아요. 월이는 눈물을 참으며 남편을 위로했습니다. 하지만 정호의 병은 점점 더 심해져만 갔어요. 의식도 흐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남편을 보며 월이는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늘이시여, 제 목숨을 가져가시더라도 남편만은 살려주세요. 월이는 남편을 위해 특별한 신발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정성스럽게 넣어가며 남편의 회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만드는 신발이었어요. 하지만 하늘의 뜻은 달랐습니다. 1603년 2월 정호는 결국 31세의 젊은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월이의 이름을 부르며 눈을 감았어요. 월이야, 승호를 잘 부탁해. 여보, 여보. 월이의 절규가 집안에 울려 퍼졌습니다. 갑작스런 남편의 죽음에 월이는 정신을 잃을 뻔했어요. 그토록 사랑했던 남편이 영원히 곁을 떠난 것이었습니다. 5살 승호도 아버지의 죽음을 이해하지 못한 채 엄마 곁에서 울고 있었어요. 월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먹지도 못하고 잠들지도 못한 채 남편의 시신 곁을 지키고 있었어요. 챕터 7 사랑의 편지와 마지막 선물. 장례 준비를 하면서 월이는 남편에게 마지막 편지를 쓰기로 결심했습니다. 가슴이 터질 것 같은 그리움과 사랑을 담아서 말이에요. 떨리는 손으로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스럽게 써내려갔습니다. 정호에게. 당신이 언제나 나에게 둘이 머리 휘어지도록 살다가 함께 죽자고 하셨지요.
그런데 어찌 나를 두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나와 어린 승호는 누구의 말을 듣고 어떻게 살라고 나버리고 당신 먼저 가십니까? 당신을 여의고는 아무리 해도 나는 살 수 없어요. 빨리 당신께 가고 싶어요. 이 편지 자세히 보시고 내 꿈에 와서 당신 모습 자세히 보여주시고 또 말해주세요. 당신의 월이가. 편지를 다 쓰고 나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월이는 남편을 위해 만들던 신발을 마저 완성했어요. 자신의 머리카락을 한 올 한 올 넣어가며 만든 사랑하는 남편을 위한 마지막 선물이었습니다. 신발을 싸는 한지에도 글을 적었어요. 이 신 신어보지도 못하고 가시니 마음이 아픕니다. 저승길에서라도 이 신을 신고 편안히 가세요. 곁에 넣어드립니다. 장례식 날 월이는 편지와 신발을 남편의 관 안에 넣어주었습니다. 남편의 가슴 위에 편지를 올려놓고 발 옆에는 정성스럽게 만든 신발을 넣어주었어요. 여보, 저승에서 이 신발을 신고 편안히 지내세요. 그리고 제 편지 꼭 읽어보세요. 월이의 마지막 인사였습니다. 관이 땅에 묻히는 순간 월이는 쓰러질 뻔했어요. 이제 정말로 남편과 영원히 이별하는 것이었거든요. 챕터 8 500년 후의 재회. 세월이 흘러 2010년 경남 창원시에서 아파트 건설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땅을 파던 중 공사 인부들이 이상한 것을 발견했어요. 팀장님, 여기 뭔가 나왔는데요. 뭔데? 어디 보자. 오래된 무덤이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공사를 중단하고 문화재청에 신고했어요. 고고학자들이 와서 조사한 결과 조선 중기의 무덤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무덤을 발굴하는 과정에서 놀라운 발견이 있었어요. 시신의 가슴 위에 편지 한 통이 놓여 있었고 발 옆에는 한지에 쌓인 신발 한 켤레가 발견된 것이었습니다. 편지는 500년이 지났지만 기적적으로 보존되어 있었어요. 한글로 쓰인 편지를 해독한 결과 남편을 그리워하는 아내의 간절한 마음이 담긴 내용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대단한 발견이에요. 고고학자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어요. 조선시대 서민들의 생활상을 보여주는 귀중한 자료였거든요.
특히 신발을 자세히 조사해 본 결과 더욱 놀라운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짚과 사무에 사람의 머리카락이 섞여 있었던 것이에요. 이 머리카락은 분명 부인 것일 거예요. 남편에 대한 사랑을 담아 자신의 머리카락까지 넣어서 신발을 만든 거죠. 이 발견은 언론에도 크게 보도되었습니다. 500년 전 사랑의 편지 발견. 조선시대 부부의 눈물 나는 사랑 이야기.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에 감동받았어요. 편지와 신발은 박물관에 전시되어 많은 관람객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관람객들은 전시물을 보며 눈물을 흘리기도 해요. 500년 전에도 이런 사랑이 있었구나. 정말 감동적이네요. 월이가 남편을 그리워하며 쓴 편지와 정성스럽게 만든 신발은 이렇게 500년의 시간을 건너 우리에게 전해졌습니다. 죽음도 갈라놓을 수 없는 사랑, 시간을 초월하는 진실한 마음이 바로 여기에 있었어요. 그런데 이 이야기에는 더 감동적인 후일담이 있습니다. 발굴 현장에서 일하던 한 고고학자가 이 편지를 읽고 깊은 감동을 받았어요. 그는 자신의 아내에게 이 이야기를 들려주며 말했습니다. 우리도 월이와 정호처럼 서로를 사랑하자. 어떤 시련이 와도 함께 이겨내자. 그 부부는 이 이야기를 계기로 서로에 대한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었어요. 박물관 전시를 보러 온 한 할아버지는 편지를 읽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50년 전 돌아가신 할머니를 떠올렸던 것이에요. 우리 할머니도 이런 마음이었을 텐데. 그는 오랫동안 전시물 앞에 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할머니 산소를 더 자주 찾아가게 되었어요. 또 어떤 젊은 부부는 이 전시를 보고 결혼을 결심했다고 합니다. 이런 사랑을 우리도 나누고 싶어요. 두 사람은 서로에게 약속했어요.